안녕하세요, 온돈입니다. 얼마 전에 힙스쿼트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근데 그 영상 댓글에 아직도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자세를 바르게 했는데도 허리나 무릎, 발목 통증이 있다면 그거는 자세가 바른 게 아니에요. 자세가 바른지 바르지 않은지를 쉽게 알 수 있고 통증 없이 타겟 머슬인 엉덩이에 완전히 자극을 주는 운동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생각해낸 스쿼트 방법입니다. 폼롤러를 업고 하는 스쿼트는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발견한 스쿼트 방법입니다. 등부터 엉덩이까지 이렇게 조금 더 아래로 오게 폼롤러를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 긴팔 티셔츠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쿼트를 할 거예요. 댓글에서처럼 허리가 아프신 원인들을 이렇게 폼롤러를 업고 한 상태에서 스쿼트를 해보면 내가 허리가 왜 아픈지를 단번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쿼트를 아무리 바른 자세로 해도 허리가 아픈 이유는 보통 세 가지가 있어요. 가장 흔한 원인 첫 번째는 복부의 힘이 덜 들어간 거예요. 복부 근육에 반대되는 라이벌 근육은 허리 기립근인데 복부의 힘이 덜 들어가면 보상작용으로 허리 기립근이 과도하게 일을 많이 해서 허리 통증이 생기는 건 모든 운동에 다 적용이 돼요. 운동 끝나고 나니까 허리가 아프다 하면 아, 내가 그날 어느 순간에 복부의 힘을 덜 들어갔구나, 그래서 보상작용으로 허리가 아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을 하다가 허리가 과도하게 꺾인 거예요. 과도하게 전방경사가 돼서 허리의 부하가 너무 심해져서 허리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허리가 과신전되었다는 거는 이렇게 내려갔는데 허리가 과도하게 꺾인 거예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면 지금 엉덩이가 폼롤러를 치면서
치면.
폼롤러가 등을 타고 뒤통수를 찌르려고 하는 느낌이 들어요. 폼롤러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게 느껴져요. 이렇게 폼롤러가 위로 올라간다 하면 아, 내가 허리가 과신전됐구나, 내려가면서 그래서 허리가 아팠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고관절에서 가동성이 떨어진 거예요. 이 말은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운동을 일반인 분들은 고관절에서 가동성이 떨어진 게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폼롤러를 묶은 겁니다. 보통 고관절에서 가동성이 떨어졌다는 거는 고관절이 이렇게 깊숙이 접히는 게 접히면 접힐수록 가동성이 크다는 거예요. 근데 덜 접힐수록 가동성이 떨어지는 거고, 덜 접히게 되면은 무릎이 앞으로 나가던가 내려갔는데 허리가 폼롤러에 닿아요. 이러면 꼬리뼈가 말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고관절의 가동성이 떨어졌다고 해요. 보통은 골반 후방경사이시거나 엉덩이 근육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이 굉장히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옆모습을 보면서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이렇게 폼롤러와 허리 사이 공간을 유지하면서 내려가야 되는데 허리가 말려서 허리가 폼롤러에 붙으면 이렇게 허리가 말리면 고관절에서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무릎이랑 발목에서 가동 범위가 더 많이 나와야 되고 체중이 다 얘네한테 실리기 때문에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무릎, 발목까지도 통증이 옮겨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냥 보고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여러분의 것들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폼롤러를 업어주시고요. 옆으로 서보실게요. 발은 골반 너비보다 일 점 오 배 넓게 발가락 사십오 도 외회전. 무릎이 과하게 펴져 있으신 분들은 오다리로 살짝 오 도 접을랑말랑 뒤꿈치에 무게중심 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이 전방경사이신 분도 있고 후방경사이신 분도 있잖아요. 전방경사가 뭐냐면 골반뼈를 기준으로 이 골반뼈가 치골뼈보다 옆에서 봤을 때 더 앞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전방경사. 배가 앞으로 나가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이 폼롤러 사이에 허리와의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 있잖아요. 이거는 골반 전방경사예요. 반대로 골반 후방경사는 골반뼈를 기준으로 옆에서 봤을 때 치골뼈보다 뒤로 말려있는 체형. 엉덩이와 복부 근육이 짧아져 있고 허리가 일자 혹은 굴곡에 가까워서 이 폼롤러랑 허리 사이의 공간이 거의 없는 상태를 골반 후방경사라고 해요. 그래서 전방경사와 후방경사는 서 있는 자세부터, 시작 자세부터 다르게 잡아야 돼요. 전방경사이신 분들은 허리의 커브를 줄여줄 거예요. 자, 엉덩이 사이에 카드 한 장을 쫙 조여서 일자축에서 허리를 둥글게 마는 느낌. 이렇게 허리를 둥글게 말았더니 엉덩이 바깥쪽이랑 아랫배에 힘이 들어갔어요. 전방경사는 시작 자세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올라왔을 때도 이 라인, 이 공간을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골반 후방경사는 복부 힘을 준 상태에서 살짝 오리 엉덩이 느낌으로 허리 사이에 커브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후방경사는 이게 시작 자세예요. 최대한 내려갈 때에도 올라갈 때에도 이 공간을 유지를 하면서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스쿼트 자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골반 접히는 부분과 무릎을 어디까지 얼마나 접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무릎을 펴고 있는 상태에서 복부 힘을 주고 뒤에 벽을 엉덩이로 밀어낼 거예요. 이 커브를 유지하면서. 자, 이 커브를 유지하면서 상체도 내려가야 돼요. 자, 이 정도 내려가요. 이렇게 사십 도, 사십오 도 접힐 정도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제 무릎이랑 엉덩이를 동시에 접어서 엉덩이를 조금 더 접어요. 이렇게 커브 유지할 수 있을 만큼까지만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서 허리가 닿지 않게. 이렇게 공간 유지하면서 내려가요. 뒤꿈치 꼭 그대로 엉덩이로 힘을 전달받아서 수직 위로 올라와서 전방경사이신 분들은 이 단계 조이는 것까지 이십 개씩 총 세 세트를 반복해서 해볼게요. 어깨 끌어내리고 복부 힘, 가슴 열고 거울 보면서 공간 유지하면서 뒤로 깊숙이 폼롤러에 허리가 닿거나 폼롤러가 등을 타고 치켜 올라가지 않게 허리와 폼롤러의 공간이 더 이상 멀지도 가깝지도 않게. 무릎이나 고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날 수는 있어요. 정렬이 맞아도. 통증이 없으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고, 자, 여기서 무릎이 과신전 되신 분들은 무릎을 오다리로 살짝 오 도 정도 항상 덜 필 거예요. 항상 내려갈 때도 고관절에서 무릎보다 움직임이 더 많이 나오고, 올라갈 때도 무릎은 항상 나중에 펴줘야 돼요. 무릎이 과신전 되신 분들은 먼저 펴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 체중이 무릎에 다 실리니까 무릎이 안 아프면 이상한 거예요. 저 횟수 까먹었어요. 그냥 할게요. 잘했다. 진짜 여러분들 제 마음을 알아줘야 돼요. 진짜 내가 진짜 여러분들 생각을 얼마나 하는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 지인분들께도 공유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운동 열심히 해서 예쁜 몸매 만들어서 영상 댓글에 예쁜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힘들어라.